불러주세요.
모자는 캐시 십에 울 구십이고요. 겉감은 폴리 삼십입니다.
네?
겉감은 폴리 삼십, 그리고 배색이 이게 모자가 캐시 십에 울 구십입니다.
응, 요게 <laughs> 요게 모자가 캐시 십에 울 구십이고요. 자, 이 겉에 있는 거는 폴리예요. 폴리가 아니라 무슨 원단이라고요? 지금 이게 피우잖아요.
폴리, 폴리였어요.
어, 폴리인데 요거를 다 퀼팅을 다 잡아서 자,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
약간 완전히 유광은 아니에요.
약간 얘가 어, 완전 유광은 아니에요. 반짝반짝거리는 게.